안녕하세요. 카리스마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혼자 싱글 앨범을 어떻게 내는지, 어떤 서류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먼저는 어, 음원이 준비가 되어야 되는데, 마스터링을 맡기시면 어, 당연히 알아서 해주겠지만 어, 본인이 스스로 믹싱이랑 마스터링까지 한다면 음원은 세 가지, 세 가지 파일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Wav 파일 sample rate 사십사 점 일 케이, resolution은 십육 비트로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엠피쓰리로 어, bit rate Stereo로 삼백이십 케이비피에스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해서 어, Wav 파일로 어, sample rate 구육이사라고 어, 어, 보통 이야기하는데 sample rate 어, 구십육 케이 그리고 resolution 이십사 비트 세 가지 파일이 필요합니다. MP3 파일이나 그냥 일반 Wav 파일로도 충분히 되지만 어, 요즘에는 고음질로 서비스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구육이사도 같이 포함해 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어, 유통사와 이제 계약을 하고, 계약한 다음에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주식회사 미디어스코프라는 어, 회사에 했는데, 뭐 여러분들도 뭐 특별히 유통사가 없다면은 미디어스코프에 한번 연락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유통사와 계약을 한 다음에 유통 이제 정산 사이트를 등록을 해요. 그, 그때 이제 신분증 사본이나 어, 통장 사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음원이서 발생되는 수익이 여러분 통장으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음원 정보입니다. 어, 음원 정보에는 어, 좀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가는데, 어, 뭐 관리자명, 관리자 ID, 앨범 타입, 앨범 장르, 아티스트명, 그리고 뭐 앨범명, 타이틀곡도 이때 선정하게 되고요. 작사, 작곡, 편곡한 사람들 이름까지 기재하게 돼 있습니다. 좀 여기서 좀 잘해야 되실 게 음원 정보에서 이제 타이틀이나 장르를 잘 선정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어, 장르에 맞게 뭐 차트에 올라간다든지 그 앨범 노래가 어디로 들어갈지 구별될 수 있기 때문에 이때 타이틀곡 그리고 어, 앨범 장르 등 잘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이제 가사, 어, 가사가 없는 곡이라면, 연주곡이라면 이게 상관이 없겠지만 가사가 있는 곡이라면 가사를 텍스트 파일로, 그러니까 윈도우나 맥에서 다 열릴 수 있게, 어, 텍스트 파일로, 어, 가사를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하고 다섯 번째는 이제 앨범의 커버, 이제 앨범이 올라오면 거기에 사진이 네모나게 정사각형으로 뜨는데, 어, 앨범 커버는 천사백, 천사백 pixel 정사각형, 물론 천, 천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그래도 가장 좋은 화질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앨범 소개. 이제 앨범이 이제 뭐 올라가게 되면 어, 거기에 이제 보도자료라고 얘기하죠. 거기에 이제 앨범에 관해 설명된 글을 어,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이제 Credit, 앨범에 참여한, 어, 굉장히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 나중에 어, 뭐 실연자 협회라든지 저작권 협회에 가입할 때도 이게 증빙 서류로 제출되기 때문에 크레딧에 어, 모든 작업한 사람들의 이름과 자기가 작업한 것들 뭐, 뭘 했는지에 대해서 크레딧에 꼭 적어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뭐 Thanks to 뭐 감사한 사람들 이름을 여기다가 같이 적어주시면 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일곱 가지 정도를 준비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만든 음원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있다 그러시다면 어, 이 앨범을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어, 유통사와 계약해서 퍼블리싱 하면 어, 여러분들의 음악이 어, 온 세계에 <laughs> 들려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인디 뮤지션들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